네, 오늘 저는 이 부활절 아침에 진정한 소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지금 보신 영화는 이천팔 년에 개봉했던 홀톤이라고 하는 만화 영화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러한 영화지요. 어, 홀톤이라고 하는 사랑스러운 그 코끼리 한 마리가 연못에서 물장구를 치다가 그 큰 귀에 들리는 아주 미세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주 작은 소리였습니다. 이 소리가 도대체 어디서 날까? 그 소리 나는 곳을 찾아보았더니 그것은 조금 전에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았던 코끼리 코에 잡고 있던 조그만, 어, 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작은 먼지 덩어리 안에 지금 다른 세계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정글에 사는 모든 짐승들은, 아니 이 먼지 덩어리가 뭐가 중요하다고, 이 먼지 뭉치 하나가 뭐가 중요하다고 너는 이거를 지금 붙들고 이거를 살리려고 하냐, 끓는 물에 그것을 집어넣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코끼리 홀톤은 그 속에 있는 또 다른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또 다른 너무나 작은 사람들이 그곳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자기네들의 신세가 끓는 물에 들어가게 되는 신세라는 걸 모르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코끼리와 연락이 된 그곳의 시장이 크게 외치는 것입니다. We are here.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모든 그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아주 강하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른 짐승들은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끓는 물을 가져와서 그 먼지 뭉치, 그 조그만 존재를 다 끓는 물에 집어넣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영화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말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해피엔딩으로 이 영화가 끝납니다. 그런데 영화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 과정 중에는 많은 역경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서운 포식자 블레드라고 하는 이 독, 독수리가 호튼을 죽이고 이 티끌을 없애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캥거루는 이 코끼리에게 말합니다. 이 티끌 속에 작은 사람들이 살지 않는다라고만 이야기하면 우리는 너를 살려줄 수 있을 거야. 네가 이 사람들의 존재만 무시하면 되는 거야 라고 그렇게 요구해 왔습니다. 만약 이 코끼리 홀튼이 그것을 그냥 수긍했다면 그 또 다른 세계, 또 다른 그 세계에 살고 있는 마을의 사람들은 전부 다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코끼리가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거기에도 다른 생명들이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것을 지켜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우리 주일학생 여러분, 부활절은 어떤 날, 날이죠? 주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 말 자체를 믿지 않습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야기하죠. 사람들은요, 자기의 경험한 것 이상은 더 이상 인정하려 들지 않습니다. 너무나 작은 세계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들이 자신들의 처지를 몰라서 멸망 가운데 있는데 그것을 지금 그들의 소리를 듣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호해 주었던 코끼리처럼 지금 또 다른 우리의 세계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 생명을 너무나 소중히 여기셔서 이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음으로 인하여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지 죽은 것이 아니라 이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일로 지키고 있는 이 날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기독교는 다른 종교가 아니라 예수의 부활을 늘 기념하는 그러한 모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부활을 우리는 경험하지 못했지만 우리는 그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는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또한 우리도 또 부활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목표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칠십 년, 팔십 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더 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천국을 우리는 소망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우리 신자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 우리가 읽었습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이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땅에서 잠깐 살아가다가 이 땅에서 닥치는 많은 환난 때문에 우리는 믿음 생활을 중단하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 우겨쌈을 당하는 그러한 어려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간일지라도 우리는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했던 말씀입니다. 고린도 지방은 우리의 엘에이와 같이 항구 도시로 아주 부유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살던 사람들 가운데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육신의 쾌락을 버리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조금만 어려워지면 낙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활의 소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 땅이 전부가 아니야. 다른 세상이 있어. 마치 정글에서 지금 그 먼지 뭉치에 다른 세상이 있는 것을 다른 사람들은, 다른 짐승들은 전혀 인식하지 못하였지만 호토는 그것을 이야기했듯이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세상, 하늘나라를 우리는 소망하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에게 그 하늘나라의 소망이 없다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우리는 어떤 존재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은 이 교회를 오시면서 그 막히는 도로를 여러분들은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지금 어디로 그렇게 많이 가고 있습니까? 이스트 브레이크라고 해가지고 쇼핑하러 가고요, 놀러 가고요. 공원마다 지금 코로나가 무색할 정도로 이미 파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와 있는 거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볼 때 너희는 정말 미련하다. 너희는 정말 안타깝다. 세상에 이렇게 즐길 것이 많은데 너희는 정말 그 공간에 모여서 너희끼리 뭐 하는 거냐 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소망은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너무나 짧게 사는데 우리의 미래의 소망은 어디에 있다? 하늘나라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바로 하늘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근거가 무엇이냐? 바로 오늘 이천여 년 전 오늘 예루살렘에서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우리의 소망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신비로운 몸을 입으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은 원래 부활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가 만질 수 있는 그러한 불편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죠. 그 종교들은 무덤을 자랑합니다. 자기 종교의 그 교주들의 무덤을 자랑합니다. 우리의 교주가 이렇게 살다 여기다, 여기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원래 하나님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우리와 같은 몸을 잠시 입고 이 땅에 계셨지만, 그래서 마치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 같이 보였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그 죽음으로 인하여 정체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덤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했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하늘을 자랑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치겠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소망이 있으십니까? 바로 그 진정한 소망은 부활의 소망이어야 됩니다. 부활의 마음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이 땅에 억눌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이 최고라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지금 상훈이 나이 정도 됐을 때 딱지치기를 제가 잘했습니다. 구슬치기는 조금 잘 못했는데 제가 딱지치기를 아주 잘해서요. 딱지를 치면 그리고 따면 그거를 삼양라면 박스에다가 다 모아두었습니다. 그때는 날마다 날마다 딱지치기하고 돌아오면서 이만큼씩 가지고 들어오는 남들의 그 딱지가 너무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라면 박스 두세 개가 집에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지금 와보시면 라면 박스에 딱지는 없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나보니 나이가 한 살 한 살만 더 먹어도 내 인생의 그 딱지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인생의 그 구슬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도 살면서 깨달아 봤습니다. 혹시 여러분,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혹시 아, 이것이 지금 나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라고 붙들고 놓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영원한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영원을 향해서 가는 나의 발걸음에 그렇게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데 좋은 옷도 필요하고 좋은 집도 필요하고 좋은 차도 필요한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 마음을 너무 빼앗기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필요합니다. 열심히 사셔야 합니다. 그러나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내가 됐다가 아니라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 소망, 부활의 소망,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과의 동행, 그 동행에 대한 소망, 그 열망을 놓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부활절이 저는 여러분들에게 나는 내 인생에 무엇을 쥐고 가는가 그렇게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역시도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해서 그것을 무시하면 되겠습니까? 설마 그런 분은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이 땅에 우리의 소망을 다 두고 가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소망을 두고 부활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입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